감사합니다. 송영길입니다. 어려운 시기에 그래도 항상 격려해 주신 광주 우리 민주 가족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는 이번 한 약 삼 년 동안의 이 검찰 탄압에 맞서 싸우면서 저 자신을 많이 돌이켜보게 되었습니다. 저의 부족한 점을 다시 돌이켜보고 제가 아, 무죄 선고를 받고 인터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국회의원 시절에, 당대표 시절에 수많은 우리 서민들의 고통과 이 검찰 탄압에 대해서 얼마나 내가 열심히 싸웠던가, 돌이켜봤던가, 부족한 우리 힘들어하는 동지들을 챙겨봤는가에 대해서 반면교사로 저를 돌이켜보게 되었습니다. 저의 껍질을 많이 깨고 저 자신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서 우리 아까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수많은 우리 선배 열사들의 투쟁 역사로 만들어진 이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가치를 지키고 발전시켜 나가는데 더욱 헌신하겠다라는 다짐을 하고 왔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정말 무죄가 나올 때까지 격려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